네, 여기는 인천 계산구 계산일동 행정복지센터 앞 현장입니다. 여기 부방대 회원분들께서 나오셔서 이렇게 감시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산 일동입니다.
아, 계산일동, 아, 여기는 계산일동 행정복지센터. 음.
꺼져버렸네.
사전투표 몇 시까지예요?
보통 여섯 시예요.
여섯 시에 끝나나요?
네네.
꺼졌어 이거.
아,
지금 약이 배터리.
아,
이걸로 계산하는 거야.
배터리, 배터리가 됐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가 내가 까줄게. 웃으면서 어이 이거 이거 안 녹음 돼요?
네.
네. 반, 반갑습니다.
저, 어,
먼 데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수고하는 우리 부방대 계양 부방대를 위해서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좀, 아, 네.
이번 선거 사전선거 열두 지역에서 하는데 우리 부방대원들이 아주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저는 또 부지런히 또 이렇게 아이스 <laughs> 시원한 물 배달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진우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 부방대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죠?
아, 저요. 인천, 에, 부지원, 인천지부 부지원장을 맡고 있고요.
아,
여기는 전에 삼 구 대선 때 제가 계양구를 맡았고 또 이번에 계양구 대장으로 새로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네.
인사 한마디 하시죠?
아, 개, 한 말, <laughs> 한 말씀 하시죠.
네. 아침부터, 네, 네. 아침부터.
예.
<laughs> 네, 편하게
<laughs> 편하게 해요. <laughs>
어, 예, 예.
생각하시는 대로.
저기 계양구 대표를 맡고 있는 부방대 계양구 대표를 맡고 있는 한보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가 공정하게 치러지는 거 그게 목적이어서 이렇게 왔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국민들의 그런 어떠한 그 의사들이 좀 잘 반영이 되어서 공정한 선거가 치러지기를 바랍니다.
네, 네,
어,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멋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존경하는 누님입니다. 정말 엄청난 애국지사입니다.
네,
우리 애국지사 한마디 말씀 듣겠습니다.
네.
예, 나라가 음, 부정선거가 없거나 올바른 방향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럼 어디서 오셨는지?
저는 임학동에 살아요.
임학동?
네, 요 근처.
네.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국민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국민들한테 하고 싶은 이렇게 유권자들에게.
유권자들한테.
어, 유권자 분들께서 좀 선거에 대한 어떤 음, 자료 같은 게 있으면 좀 유심히 보셔가지고 옳고 그름을 좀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도 이런 자료들을 보고 많이 깨쳤거든요. 그러면 이게 법정으로 가서 하는 거는 사법부가 할 일이지만 국민들은 국민들이 지켜야 할 어떤 도리 같은 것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선거에 대한 뭐 저기 착오나 이런 건 없어져야 되고, 어, 또 있어서는 안 될 그냥 고의적인 것도 이제는 모든 걸 타파해야 되는 때가 돼서 새 정부에서는 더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너무 지금 너무 나왔어요. 이야, 우리 이렇게 잠깐만요.
그리고, 아,
우리 남여사님은 네.
그리고, 아니, 자, 잠깐만요. 그리고 혹시 여기 이거 활동하시면서, 오늘 활동하시면서 특이한 점 이런 거는 없으셨나요?
특이한 점은 저기 점심 때는 되게 한가했는데요.
네.
지금 오후 되니까 많이 몰, 몰리신 것 같고, 그리고 연령층을 보면 다양해요.
음,
젊은 분들이 뭐 본투표 못해서 사전투표하는 그런 개념이 아예 없어졌어요.
음, 음,
아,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전 연령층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음. 아, 그래요?
음,
굳이 삼 일을
음,
음,
국가에서 낭비를 해서 투표를 해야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야,
음,
오늘 한번 딱 하고 내일 본투표해서 이틀로 하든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 아,
선거제도가. 이 삼 일을 왜 이렇게 저기 했는지 지금 계속 오시잖아요. 이게 하루 이틀이면 소화해요.
음,
우리나라도. 근데 왜 삼 일로 하고 이렇게 낭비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국가적인 소모를.
그럼, 그러면은 이분들이, 이분들이나 이제 유권자분들이 오셔갖고, 뭐, 태클 거는 일 같은 건 없으셨나요?
유권자분은 없으시고 저 직원분들이 가까이 가서 체크하려고 하면 저 얼른 나가시라고 <laughs> 그래요.
네. 어. 아,
지금 그리고 어, 대선 때보다는 좀 유해진 게 선관위에서는 안 나오시네요.
음, 아,
선관위 직원들이 나와서 막 태클 걸고 하지 말라 그러고 그러거든요.
음, 음, 음,
대선 때.
근데 오늘은 그게 없었대요. 오전에 분도
음, 정권이 바뀐 게 차이가 나는구나.
예, 선관위 직원들이 나와서 태클을 안 걸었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근접해서 할 수 있었잖아요.
음, 음,
예전엔 근접이 안 됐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사람이 이쪽으로 올라오고 여기까지 자꾸 밀어주면서만 하면 되지, 선관위가 경찰 부르고 <laughs> 이런 일은 오늘은 없었어요.
음, 음, 음.
그 일은 없었어야 되는 일이고.
아유, 음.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그리고.
예.
네, 말씀하세요.
아, 저, 좀 우리 남영희 여사님은 작가십니다. 또 에스엔 활동 많이 하시고 언제 한번 좀 좋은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잠깐 빈 사이에 식사를 하고 오시는 대구에 계신 우리 부방대원 소개하겠습니다. 잠깐 소개 좀.
아, 편하게.
네, 소개 좀.
네, 안녕하세요. 대구 부방대 강신건입니다.
네, 네네네. 네, 말씀하세요.
아, 예. 오늘 인천 계양구 계산 일, 이, 삼 동 선거관리사무소 선, 공정선거를 위해서 감시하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힘내시고 공정한 세상 만듭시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네, 그러면 어떤 계기로, 계기, 어떤 계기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셨는지.
계기, 네.
예, 이번에 그 우리 민주당이나 문재인 정권에서 하는 걸 보니까 이재명 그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가 다시 또 국회의원 출마하는 걸 보니까 이
네,
음.
세상이 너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계양에 직접 지원 나왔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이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우리 이분들은 새벽 네 시 좀 지나서 대구에서 출발하신 분들입니다. 제 가슴이 뭉클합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우리 대장 되신 정진수님은, 저는 정진우인데 그분은 또 정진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가 아니냐 뭐 이런 무슨 우스운 얘기도 했는데, 우리 좀 이따 이제 정진수 대표님 한번 또 뵙고 또 진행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에, 부, 부정방지 선거대 부방대 에, 대구에 계신 위원장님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근데, 근데 새벽에 저는 몇 시인지 알 수 없지만 제 생각으로 새벽 세 시나 <laughs> 아마 세 시에 뭐 밤잠을 안 주무시고 새벽에 좀 눈 뜨고 내려오셔서 아침 일찍 세팅을 다 해놓고 하고 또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 봉사하고 계시고 우리 에, 대장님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그냥 마음에 있는 와서 느낀 거 뭐 참 우리가 부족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좀 네네 네, 네.
자,
어, 이제 그 그 인천이 이번에 그 전략지역이고
네.
네.
아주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 대구는 아마 어 저희들이 봤을 때는 거의 다 그 당선, 우리가 원하는 사람이 당선이 될 걸로 일단 믿고, 타 지역이 어디가 중요하냐고 봤을 때 이제 인천의 계양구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들어서 어 일단 그 정진우 그 위원장님하고 연결, 연결이 돼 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예. 음. 음. 네.
하여튼 그 우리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그 체크 결과가 앞으로 그 인천 지역 내지는 뭐 타 지역도 포함해 가지고 부정선거를 막고, 또 이제 그 요 이번에 그 결과를 하고 이제 선관위 데이터하고 비교를 해서 정말 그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한다면 그 앞으로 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예, 이상입니다.
그러면, 음, 그러면 그 유권자들에게 뭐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있으시면 한 말씀 해.
예. 어, 유권자들께서는 어, 지금 뭐 이제 사실 사전선거를 좀 많이 줄여야 되는데, 예, 어떻든 간에 뭐, 어, 그것도 유권자의 선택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강제적으로 뭐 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가능한 본선거에 집중해 주시고, 어, 뭐, 어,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그 이제 그 유권자들이 뭐 이 나라의 주인이시니까 그 현명하게 그를 또 선택을 해야 이제 나라의 어떤 그 정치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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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유, 네. 아무튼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대구에서 오셔가지고 오늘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자가 의자를 하나 열심히 하신 우리 박연, 박혜수 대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서구에서 오셨어요. 이분은 우리 계양구가 아닌데 이렇게 열심히 니꺼 내꺼 없이 도와주는 사례를 만드는데 한마디 좀 해달라고 좀 제가 하고 있을게요.
아,
네.
하시고 싶은 말씀 일단.
아, <laughs> 아유, 이렇게 에, 저, 동참하게 된 것을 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오.
아이고,
아유.
네, 하세요.
아, 아, 이게 그냥 지나갈게요. <laughs>
아, 괜찮아요. 한마디 질문, 질문해 주세요.
음.
예, 예.
네. 그 어떤 계기로 여기 참여하게 되셨는지, 어떤 계기?
아, 그, 저기, 단, 단톡에 초대를 받았는데, 어,
네. 네.
저도 이렇게 이제 응원하는 마음에, 마음에서 이렇게 동참하게 됐어요.
음.
예. 굉장히 막 이렇게 열심히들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럼 여기 계양구에 거주하시는 건가요?
예. 계양구에요.
네.
아, 저는 청, 서구 청라에 거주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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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예.
그럼 지금 여기 이제 지금 하시고 보니까 뭐 반응이 어떠신 것 같아요?
예.
뭐 와서 오오오 사람들이 <laughs> 그 해코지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 선관위나 이런 데서 태클을 건다든가 그런 건 없으세요?
예. 그런 거 없었어요. 다 이렇게 예, 그런 거 전혀 없었고요.
음, 네.
오히려 이렇게 커피도 타다 주시고, 예, 이렇게, 어, 좋으시더라고요.
아,
어, 괜찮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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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이렇게 하기에도 괜찮아요.
그, 음, 유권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아니, 이거 안 해도 되는데.
편안하고. 예. 아, 아, 유권자. <laughs> 아,
그, 저, 사전투표에 대해서 뭐, 하시고 싶은,
네. 네. 아, <laughs> 네, 힘내시라고, 예, 응원하고 힘내시라고 하시,
<laughs> 편안하게 하세요. <laughs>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우리 화이팅 한번 합시다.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먼저 오전에 생각 읽어봐.
에서 촬영하면 안 된다고.
백 미터 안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백 미터 안에서 선거인을 지속적으로 촬영하는 행위는 할 수 없음을 안내.
지속적? 지속적 아니죠. 자리 이동하면서 카운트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찍지 말라고요.
네, 카운트만 하고 있는 거예요.
하도 그렇게 카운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할 수 없음을 안내해 드리는 거잖아요.
지금 가세요. 지금 저랑, 저랑 일하는데 더운데 더 이상 길이 길어지면 조현옥 씨, 조현옥 씨는
저도 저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당근이 길 찍는 게 아니라 온 거 아니야. 난 여기 인터뷰 하는데.
저는 선관위 내용을 지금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 네, 알았습니다.
안내를 했어요.
참고하겠습니다. 조현옥 씨 참고, 참고하겠습니다.
네.
네.
좀 이따 나와봐서 지속적으로 하시고 계시면은 저희도 선관위에다가 연락할 좀 선관위 여쭤보세요.
어디 법에 있어? 왜 어디 법에 있어, 그게?
선관위에서 왔으니까.
데려와라 그래. 누구, 누구야? 당신 애가 누구야요? 누구?
그러면 선관위에다가 말씀드릴게요.
그래, 그래.
네.
마음대로 말해요. 어디서 다른 데는 멀쩡하게 하는데 조현옥 씨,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여기서 이런 말을 해요?
지금 선거 그 관리원이라는
아니, 다른 데서는 저쪽에서 하다 왔는데 전체 여론
사람이 와 나와가지고 어 지금의 그 태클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월급 하나도 안 받고 일해요. 당신은 월급 받고 일하지 마. 직장을 관두고 나와서 우리는 왜?
아니, 그러니까 제가 임의대로 판단한 게 아니라 선관위에서 한 내용을 전달해드린 거 아니에요?
국민들이 정상하게, 국민들이, 국민들이 정상하게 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갑자기 왜? 우리는요 정직하게 살려고 나온 국민들이에요. 이분들은 월급 받고 일하시고. 선생님, 하늘과 땅 차이지. 그리고 개표만 정확하게 하면 돼요.
네, 여기는 계양 삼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그죠?
원래
투표한 걸 쓰는 거랑.
이곳에서 지금 사전선거가 지금 진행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선거 감시단 요 분께서 나오셔서 하고 있는데, 그 선관위 이 관리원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어 뭐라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면서 태클을, 태클을 걸었습니다.
이 나라가 살아요. 네, 다 보도하세요. 계양구가 전국에서 집중하게 지금 계양 국민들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방금 전에 그, 그 여자분에 대해서 그 한 말씀 해 주시죠.
네. 네, 뭐 지속적인 어떠한 얘기를 하면서 이 카운트하는 것도 방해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참 저기 합니다. 그리고 선관위에는 나오지 않고 지시를 하고 자기네들은 여기 얼굴 비치기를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분들을 내보내서 이 압박을 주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정저, 공명정대한 선거를 위해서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직하게 싸울 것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니 저 유튜브 안 할게요.
그 얘기하세요. 네, 네. 그래, 같이 해요.
안 할게요.
아, 좀 아까 우리 국민들은 에, 그동안 쭉 봐왔어요. 선관위의 선거 방식과 또 선거 결과를 보고 이것은 도무지 정말 아는 사람이 더 잘 알죠. 부당하고 거짓이었다는 것이 너무나 증거가 있고 아직까지 백이십 개가 넘는 이 명백한 조작, 선거, 선거 조작을 하는데도 지금 법정에서 보류, 보류하다 문재인 정권이 오 년간 보류했어요. 아직도 부정선거가 있는데 계속 보류하고 민경욱 의원 것도 다음 주로 넘어간, 넘어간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날이 덥지만 조금 열이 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한 방법으로 끝까지 어떠한 박해와 방해가 있더라도 우리 공정하게 선한 방법으로 정말 대한민국의 한 시민으로서 최선을 다해 이거 공정한 선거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다들 힘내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어, 계양구 계양사동 행정복지센터 앞 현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 계산동에는 이, 어, 아파트가 많아서 그런지 상당히 열기가 있어요.
네.
찍는 열기가.
아,
그래서 아마 뭐 소식은 좋을지 나쁠지 모르겠는데 여하튼간에 뭐 열심히들 하고 있네요.
음,
요즘에 인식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뭐, 저기, 여기 직원들이 뭐 <laughs> 나와서,
아, 직원들이 오전에 그 동사무소 직원이 나가라 그래가지고 어, 백 미터, 백 미터 이내는 들어오지 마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법, 법적으로 한 법을 보자 하니까 선, 선거법이 뭐 있나 보자 이렇게 있기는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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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몇 미다.
음, 음,
근데 그 안에 내용이 이제, 이제, 이제 뭐, 저 큰 소리 이제 고음을 한다든가, 서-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안 되는 걸로 돼 있어서 그 경찰로, 아, 내가 안 나갔는데 경찰을 부르더라고.
음,
부르는데, 어, 불러가지고 이제 경찰이 왔어. 두 명이 왔는데 이제 선관위하고 이제 통화를 하더라고요.
음,
네, 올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뭐 특별하게 앉아만 있으니까 그걸 제재를 못 하더라고.
네, 여유 있게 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네네, 네, 네. 네?
음.
그냥, 그냥 그래가지고 뭐 같이 얘기해서 그냥 나갔어요.
만약에 그분이 여자 오시면
경찰 나가고 그 이걸 계속 그냥 하는 거예요.
제가
그럼 어, 지금 무슨 계기로 이걸 하게 하시게 됐어요?
어?
어떤 계기로 이것을 하시, 예,
음. 여기 어떤 계기로 어, 조국 사태부터 예, 예, 관심을 가졌는데 또 추미애 뭐 쭉 내려오면서 아주 이 불합리하게 정, 정치가 완전 개판으로 되잖아요.
네, 네, 네,
문재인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걸 지금 관심을 가졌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 선거, 선거가 이게 부정선거, 사일오 부정선거는 이미 밝혀졌잖아요. 밝혀졌는데 선관위에서 계속 미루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선거는 바르게 해야, 바르게 하면 나라가 잘 된다. 분명히 선거를 바르게 해야 나라가 잘 되지.
음,
선거가 아무리 저, 저, 이쪽을 찍어 잘한다고 이쪽을 찍어줘도 이쪽이 돼버리면 <laughs> 이거 완전 독재가 되는 거다.
음.
그래서, 그래서 이거, 저, 어, 이런, 저 부정 방지 이런 데도 참석을 하게 된 거죠.
그, 어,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는 화물차 운전하는, 어, 사람이에요. <laughs> 예, 예.
예,
운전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성함은?
김재석.
아, 네, 예, 예.
예, 화물차 출애라 하고 있어요.
음,
욕, 욕도 많이 먹죠. 왜 그러냐면, 출, 출애라는 대부분 보면은 이 좌파 쪽이 많더라고요.
음, 음.
엄청 욕 많이 먹어요. <laughs> 그래도 그냥 구경은 하는데 상당히 재미는 있어요.
<laughs> 음. 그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싶은 유권자들, 유, 어,
어디, 어? 유권자. 지금 요번에 저 문재인 정권을 오 년 동안 하면서 이 국민들이 몰랐던 거, 정치에 관심이 없던 것을 많이 일깨워줬어.
음, 예, 음,
그거는 문재인이 잘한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 <laughs> 그래서 좀 더 이제 사람들이 더 인식이 이제 지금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음,
그래서 정치에 관심을 많이 가지면 이 이제 나라가 앞으로는 더 어, 좋은 발전할 것 같아요. 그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사일오 부정선거를 이제 처벌을 하는, 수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데 안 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안 할 것 같아서 그 성, 저, 그래 되면은 이제 우리 우파 쪽에서 정, 우파도 아니고 뭐 그냥, 어, 정당한 시민 입장에서는 모여가지고 국민들 다 모여가지고, 어, 용산, 예?
음,
용산 앞에 가서 하고, 어, 검찰청 앞에 가서 시위를 대규모로 해야만이, 지속적으로 해야만이 등 떠밀려서 그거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한 천만 명, 이천만 명 모여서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야 수사를 하지, 안 그러면 수사 안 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laughs>